안쪽으로 여세요. 어, 여기 겁나 넓네. 근데 이제 썩은 물 안 주나?
어? 여기 구두 집어 던졌다. 이, 이 방.
예. 어딥니까?
그, 들어와서 오른쪽.
어?
들어와서 오른쪽.
손전등 너무 밝은 거 아니야? 야, 씨, 죽이네.
와! 라디오. 주파수 측정기. 체크. 주파수 측정기 체크!
칠까? <laughs> 유령이 밟았다. <laughs>
야, <laughs> 거기 밟았어? 샤워기도 들어? 와, 얘네들 많이 발전했네. 이엔에프 없잖아. 너 저리 가. 아! 아! <laughs> 사진 찍어! <laughs>
어디야? 보이지가 않아.
아, 개깜짝 놀랐네.
이거 유리 깨지는 소리 났는데? 아닌가?
어, 얘가 여기 나왔었어.
아, 사진 두고 가겠다.
What the fuck? 이번에 뼈 안 주나 보다.
아!
와, 차 두 대야? 이 양반들 네 그냥.
아! 이러지 마. 아, 아, 너무 무서워. 방에 들어가면은 온도계 좀 가, 확인해주세요.
음, 네.
영 밑으로만. 뭐야?
불 켜졌는데?
불 들어, 불 켜졌다.
인형이 굴러간 거야? 어, 깜짝이야! 발, 씨.
<laughs>
<laughs> 아니, 차에 있으면서도 사람 깜짝깜짝 놀라네. 뭐야? 아!
찍어.
아! <laughs>
소리 지르면서 찍어버려.
뭐야?
<laughs>
근데 기타 치니까 애가 반응을 안 하네?
아, 겁나 웃기네. 찍혔다, 유령. <laughs>
야, 이거 노트 아니야? 왜 이거 설치 안 돼? 아, 이거 아니구나. 저거랑 다른 거구나.
아, 오오오, 도트 있다, 도트 있다, 도트 있다, 도트 있다.
야!
어, 도트가 아닌가? 헌팅인가?
어.
아, 헌팅이네.
에이!
따다다다다 따다다다.
아, 누구 죽는다.
What?
<laughs>
야이씨, 왜 나야? 진짜 어이없네? 내 얼굴을 집어뜯었어.
끝났다. 헌팅.
아! <laughs>
야발, 내 얼굴을 집어뜯다니.
어, 시체 찍. 어, 뭐야 이거? 왜 깜빡깜빡거리지? 오오오. 이거 헌팅이에요? 헌팅이네.
아! 살려줘! 으이!
오, 얘 여기 간다. 여기로 간다. 왼쪽 방.
아! 오지마.
어, 어, 사라졌다.
도트도 없고 writing도 없으면 서늘함 아닌가?
얘 막 걸어 다니는데?
쟤 일 분 만에 나온 것 같은데.
남자가 막 걸어 다니는데?
유령 속도요? 얘 빨라냐고 물어보는데요? 빨랐어요? 귀신?
한쪽 발 질질 끌면서 다녔음.
한쪽 발 질질 끌렸어요?
아니, 얘 걸음이 빨랐냐, 이 말이지.
안 빠르던데? 그냥 우리 걸음걸이랑 똑같던데?
아, 진짜?
아, 아니구나. 우리 시프트 누르는 거랑 똑같았음.
아,
그럼 빠른 건데?
빨랐어, 빨랐어. 좀 홀쭉하고.
야, 저거 뼈 아니야? 식탁 옆에?
어, 이거 어디야?
응?
왜 안 먹었대? 아닌가? 맞네.
뼈예요?
어, 먹었어.
어, 그 사진 찍어야 되는데.
안 찍었어?
네.
어! 십자가!
깨졌어요?
응. 아, 하지 마! <laughs> 하지 마!
어,
아.
어? 왔다.
제발, 하지 마.
아니, 걸어다녀, 걸어다녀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거실, 거실. 어?
얘 여기 들어갔는데? 내 시체 옆에 있는 저 찬장?
얘 평발 아닌 것 같은데 빠른 것 같은데.
어, 빨라, 빨라. 빠름, 빠름. 움직이면서 물건을 그냥 발로 차고, 차고 다니는데? 내 얼굴 어떻게 됐지? 보이지가 않네, 어두워서.
하, 헌팅?
어, 싸늘한 주검이 돼버렸구만.
아!
또 되나?
하지마!
유형 랜덤.
온도도 안 내려가. writing도 안 해줘. 나 writing도 확인하고 왔거든?
네, 그 writing도 없앨까요? 도트? 도트하고 go?
아, 이 보는 사람마다 귀신 모습이 다르구나.
응, 그러자. 요괴로 하고 가보자.
오케이.
가자?
네. 과연 뭘까?
안 줘.
음. 사망자는 장비를 제외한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잡을 수 있대.
어, 나 그래서.
요괴 맞네?
어, 요괴다.
아니, 이게 노트랑 아무리 봐도 안 떠. 나 그거 확인한다고 계속 들어갔는데.